자, 안녕하세요. 늦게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자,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도 같이 떨어지죠. 네, 그래서 지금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 이백팔십칠 불 넘어가서 너무 좋았는데, 그죠? 어제 이백팔십칠 불 넘어가서 너무 좋았는데, 이백팔십칠 불이 이제 기관들의 목표 주가 평균가고, 자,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 넘어가는, 예, 뭐 빅텍들 중에 이렇게, 자, 넘어가는 게 별로 없는데, 자, 이백 일 이동평균선은 어제 넘어가고, 알에스아이도 오십팔까지 올라가고, 아주 분위기 너무 좋았죠? 자, 오 일 이동평균선 이백칠십육 불인데, 자, 그거까지 이제 오늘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자, 요게 지금 이백팔십 불까지 일단 사 퍼센트 정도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유는 일단은 지디피가 떨어지면 침체 분위기가 좀 나면은 자동차들도 당연히 자, 영향을 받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그거 외에는 에스엠씨아이가 기술주들한테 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런 영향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일단은, 예, 좋은 어제 이백팔십칠 불을 넘어가서 이백구십이 불까지 올라갔던 이유는, 자, 일단은 트럼프가, 예, 자동차 관세 효과를 좀 줄여 나가겠다. 뭐 상무부 장관도 그렇게 얘기했고요. 이게 자동차들을 전반적으로 견인해서 올려준 그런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러트닉 장관이 나와가지고, 어유, 국내 이제 이 부속들 중에 팔십오 퍼센트를 쓰는 자동차 기업들은 관세를 영 퍼센트로 해주겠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뭐 나머지 뭐 십오 퍼센트를 뭐 관세 면제를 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뭐 이미 자동차 관세 부속을, 예, 면제를 해주겠다, 이런 얘기도 나와 있었고요. 테슬라는 어떻게 보면은 관세 영향을 거의 안 받죠. 미국엔 미국 공장이 있고, 중국엔 중국 공장이 있고, 독일엔 독일 공장이 있죠. 유럽의 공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관세 영향은 거의 안 받는데, 그래도 어제 수혜를 조금 입고, 자, 요거 때문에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보시면 알겠지만 모델 쓰리가 퍼포먼스가 이미 팔십칠 점 오 퍼센트를 국내에서 부속을, 예, 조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모델 Y long range도 팔십오 퍼센트, 모델 일반 모델 Y도 팔십오 퍼센트 정도, 자, 국내에서, 예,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뭐 배터리 같은 거, 예, 조금 들여오고 부속도 들여오긴 하지만은, 자, 거의 뭐 가장 미국스러운 차가 테슬라죠. 예, 그 다음이 뭐 혼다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오히려 포드라든지 지엠 이런 것들은, 예, 외국에서 이제 많이 만드는데, 그나마 포드의 머스탕 지티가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혼다에서 칠십육 퍼센트, 네, 그 다음에 집 랭글러 뭐 이런 것들이 칠십육 퍼센트, 네, 뭐, 예, 지엠은 안 보이죠. 지엠씨가 뭐 지엠씨 캐년 뭐 이런 게 있는데 칠십오 점 오 퍼센트 뭐 이렇게 합니다. 오히려 복스바겐이 더 높죠. 예.
그래서 국내 공장을 가지고 특정 모델은 국내에서 만드는 기업들이 몇 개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가장 미국스러운 차는 테슬라입니다. 그래서 테슬라에 대해서 관세 면제를 영 퍼센트로 해주겠다, 거의 이런 효과죠. 자, 이것 때문에 장 막판에 확 올라갔었습니다. 자, 하지만은 자, 오늘 이제 트럼프가 관세를 또 찬양하는 말을 좀 해줬고요. 네, 거기에다가 일단 지디피가 좀 안 나오면서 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테슬라가 잘 올라온 이유가 지금 요즘 세미트럭이 가장 핫하죠. 예, 그래서 자, 지금 세미트럭의 공장에 천 명이나 공장 직원을 지금 고용하기로 했다. 고용했다. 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네바다 공장이 다 지면서 천 명이나 인베 일단 진입이 될 정도니까 자, 여기에 이제 기가 캐스팅 기계들 쫙 빨리빨리 들어오겠죠. 예, 금방 설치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생산이 자, 올해부터 시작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세미트럭이 갑자기 또 주목을 받는 이유가 지금 엑스포가 열리고 있는데 자, 지금 세미트럭 담당하시는 요 분이 나와가지고 자, 어제 발표를 좀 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요 분의 이름이 프리슬리죠. 네, 그래서 프리슬리가 나와가지고 어, 세미트럭에 대한 예, 기술 박람회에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세미트럭이 이십오 킬로와트 아워의 에이씨 디씨 파워를 예, 제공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웬만한 뭐 냉장고, 냉장형 이런 트레일러죠. 예, 트럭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운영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다, 어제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실질적으로 지금 뭐 이미 뭐 펩시 같은 데서 사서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칠백구십만 마일을 이미 뛰었다. 예, 이거로 키로로 따지면은 천이백칠십만 마일을 이미, 예, 천이백칠십만 키로를 이미, 예, 달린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자, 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테슬라 이십육, 예, 이십육 개의 이제 세미트럭이 이미, 어, 운영이 되면서 이제 성능 실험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캘리포니아 쪽에서는 이미 자율주행 신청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요게 이제 테슬라의 매출을 더 늘려줄 거다. 뭐 신모델이 안 나온다곤 하지만은 이렇게 세미트럭도 나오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저가형 모델도 올해 나오고 사이버 캡도 나오고 뭐 이러다 보면은 자, 모델들이 다양해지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더 이상 뭐 모델이 신모델이 안 나온다 이런 얘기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모델 쓰리 하이랜드도 나왔고 모델 Y 주니퍼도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트럭이 잘 운영되려면 뭐가 필요하죠? 메가 차저들이 필요하죠. 예, 사십육 개나 지금 설치를 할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캘리포니아 쪽하고 네바다 쪽까지 설치가 되죠. 그 다음에 이쪽 남쪽으로 연결된 고속도로가 아이텐이에요. 예, 아이텐을 바탕으로 해서 자, 이렇게 쭉 예, 설치가 되는 게 보이죠? 예, 텍사스를 지나서 네, 루이지애나를 지나서 네, 그 다음에 예, 아리조나를 지나서 텍사스를 지나서, 네, 그래서 텍사스에 좀 많이 설치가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 동부 쪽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게 조지아까지 연결되는 게 보이고요. 그냥 이쪽 시카고 쪽에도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자, 아마 요렇게 다닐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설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지금 이미 슈퍼차저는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미국에서 가장 큰 네트워크를 어, 지금 자랑하고 있죠. 자, 고속도로가 미국은 예, 서부에서 동부로 연결되는 게 짝수로 나와요. 그래서 아이 텐, 뭐 아이 사십, 지금 제가 사는 뉴저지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 연결된 게 아이 팔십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동서로 나 있는 이 고속도로를 따라서 다 이제 거의 이제 슈퍼차저가 다 있는 상황이고요. 남북으로는 홀수죠. 이쪽에서 저쪽 보스턴에서부터 마이애미까지 연결되는 게 구십오 번 도로. 예, 그 다음에 뭐 칠십오 번 아틀란타 지나가죠. 칠십오 번 뭐 이렇게도 있고, 뭐 아무튼 이렇게 쭉 숫자가 작아집니다. 자, 요쪽도 쫙 설치가 다 되어 있는 게 보이죠? 예, 남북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곳곳에 도시 뉴욕이라든지 보스턴, 뭐 시카고 쪽, 그 다음에 마이애미, 아틀란타, 뭐 휴스턴, 달라스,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까지 충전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 게 보여집니다. 뭐 아마 요거 따라서 메가팩도 자, 여기 하나 있고 뭐 여기 하나 있고 하나씩 하면은 뭐 오백 마일씩 가니까요. 뭐 삼백 마일에 하나씩 뭐 충전을 해서 가면은 이게 동서가 아마 이천오백 마일, 이천 마일에서 이천오백 마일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여덟 개 정도만 예, 찍어 놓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사십육 개면 충분한데 뭐 한 백 개 정도 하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좋은 소식이 뭐냐면은 이제 어제 테슬라의 안전보고서가 나왔죠. 네, 테슬라 쪽에서 나온 건데 인간보다 열 배는 더 안전하게 운전을 한다. 자, 이런 보고서가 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칠백오십만 마일 자율주행으로 가면 사고가 한 번 난대요. 그만큼 사고가 안 나는 차입니다. 칠백오십만 마일. 지난번 사 분기까지만 해도 육백만 마일에 사고 한 번 났는데 이제 사고율이 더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에프에스, 저도 그래요. 제가 운전하는 것보다 에프에스디로 운전하는 게 훨씬 안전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웬만하면 에프에스디를 켜놓고 다닙니다. 거의 중독된 상황이다 이렇게도 보실 수 있는데, 자, 지금 예, 사람이 테슬라를 직접 운영하면은 백오십만 마일에 한 번씩 사고가 나요. 그래서 네 배 정도 사고가 더 많이 나죠. 그런데 테슬라를 안 모는 사람들이 예, 일반 차를 몰면은 사고가 거의 뭐 육십만 마일에 한 번씩 나죠. 예, 그러면은 사고가 여덟 배는 더 많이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한 열 배 정도 더 많이 나죠. 그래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보다도 사람이 모는 게 열 배 정도 사고가 더 많이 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테슬라는 안전장치가 되게 많아요. 사각지대에 차가 있으면 빨간색으로 번쩍번쩍 들어오죠. 예, 뭐 카메라도 바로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 예, 그래서 안전으로 따지면은 이제 사고를 예방하는 쪽에서 보면 테슬라가 굉장히 우수한 예, 그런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율주행까지 하면 더 사고가 안 나죠. 그래서 테슬라를 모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래서 뭐 환경보호도 당연히 되고요. 이런 소프트웨어 쪽에서 굉장히 우수하고 이거 오티에이로 무선으로 맨날 업데이트 해주죠. 그래서 뭐 몇 년을 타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계속 되니까 차가 계속 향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를 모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 한번 본 사람들은 딴 차 못 몰, 못 몰아요. 그냥 안 몰아본 사람들은 그냥 아예 안 사지만은 한번 몰아본 사람들은 계속 타게 돼 있습니다. 예, 마치 이렇게 미투리 마을 같죠. 예, 한번 본 사람은 <laughs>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본 사람은 없습니다. 미투리 마을도. <laughs> 자, 그렇고, 자, 일단은 테슬라 목표 주가가 이백팔십칠 불 정도에 잡혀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일단 올라왔습니다. 목표 주가 거의 달성했고요. 예, 뭐 지금 당장은 뭐 사백 불까지 갈 거라고 생각 안 합니다. 자, 올해 말 돼서 이것저것 많이 나오면 한 사백 불까지 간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올해 뭐 일월 달에 이미 달성을 했죠. 사백이십 불. 자, 그래서 열매도 많이 땄는데, 예, 다시 한번 올라가 주길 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의 어, 기관들이 일 분기 얼마나 많이 샀나 봤더니 많이 샀어요. 사십일억 달러나 많이 샀고요. 예, 칠억 팔천육백만 달러 갖다 팔았죠. 예, 그러니까 거의 삼십억 달러 이상은 기관들이 샀습니다. 자, 이백이십 불대로 내려가니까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자, 그래서 바닥이 잘 다져진 거죠. 한 이백이십 불에서. 자, 거기서 지금 모멘텀 타고 올라왔는데, 뭐 좀 꺼져도 뭐, 예, 바닥은 잘 다져졌고요. 자, 사십구 점 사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예, 공매도가 오십팔 퍼센트에서 많이 줄었죠. 네, 공매도 힘이 조금 생겼습니다. 자, 오늘 밀고 내려오면 좀 힘있게 내려올 수 있는데 잘 막아주길 바라고요. 자, 이렇게 예, 테슬라 소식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는 일단 작년에 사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자, 어제처럼 이제 바닥이 이제 이백칠십팔 불 정도 장전에 바닥을 자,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어제도 여기서 버텼죠. 자, 오늘도 좀 잘 버텨주길 바랍니다. 자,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 여러분 간에 사랑 평안 넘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오케이. 예. 자.